안녕하세요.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뷰티건강디자인학과 생활스포츠과학 전공 트랙 어수주 교수입니다. 이번 주에는 비만이 유발하는 고혈압 치료 표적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조금은 전문적이지만요, 어, 참 좋은 발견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. 어, 최근 버지니아 의대 송쿠사레 연구팀이 Circulation 저널에 발표한 그 연구에 의하면요, 비만한 사람은 혈관의 내피세포막에서 칼슘의 세포 진입을 제어하는 단백질인 티알피브이포가 손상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, 혈압이 정상을 유지하려면 세포 안에 적절한 수위의 칼슘이 필요하다는 메커니즘을 밝혀냈습니다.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본다면, 비만은 이 티알피브이포가 발현하는 세동맥의 미세영역에서 peroxynitrite라는 산화물질을 생성해내는 그 효소의 수위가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으며, 비만한 사람의 혈압을 높이는 물질로 이 peroxynitrite를 주목한 건 이 연구가 처음이라고 합니다. 일산화질소가 초과산화물의 반응에 생성되는 이 peroxynitrite는 주파수가 낮은 전파에 노출되었을 때 증가되는데, 특히 미토콘드리아 기능 저하에 깊숙이 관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연구팀은 이 티알피브이포를 직접 겨냥하기보다는 peroxynitrite 또는 그 생성 효소를 표적으로 삼는 게 비만성 고혈압 치료에 더 효과적일 것이라고 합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요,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성, 기능성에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 유산소성 운동을 지속적으로 실시하는 것이 무엇보다 효과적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건강지킴이 어수주 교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